문제 7번입니다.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인 함수 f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a값을 정해라 라고 했습니다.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먼저 1대1 조건을 만족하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는데요. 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는 순증가 이거나 순감소 일 때 1대1 대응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먼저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게 될 건데요. 밑에 있는 건 a가 미지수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함수부터 그리겠습니다. 자, 먼저 x축과 y축이 있고요. x제곱 플러스 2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죠. 꼭지점이 0,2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는 x가 0 이상일 때만 취해줄 거니까 이렇게 색칠한 영역만 fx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1차 함수의 모양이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린 x가 0 이상일 때 영역이 함수가 순증가 함수예요. 그러니까 x가 0보다 작을 때도 순증가 이런 식으로 지나야만 이 함수 fx는 1대1 대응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다면 이 파란색, 이 직선, 이 기울기를 볼게요. 이 직선은 증가하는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까 함수의 기울기는 0보다 커야겠죠. 따라서 a-3이 0보다 커야 하므로 a는 3보다 크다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답은 a는 3보다 크다입니다. 문제 8번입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상수 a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어요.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 함수 fx는 순증가 또는 순감소가 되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지금 fx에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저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을 이제 0보다 큰 구간, 0보다 작은 구간으로 나눠서 영역을 나누어서 한번 그래프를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x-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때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와 똑같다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이때는 절대값이 안의 값이 양수이니까 밖으로 나올 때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이 풀리게 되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1과 1이 상쇄가 되니까 x 플러스 ax, 즉 a 플러스 1 묶고 x로 정리가 돼요. 다음 두 번째를 보시면은요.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을 때, 즉 x가 1보다 작을 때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fx는 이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되죠. 그래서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ax 플러스 1이 되고요. 여기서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1 x 플러스 2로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함수 fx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순증가 또는 순감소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두 개의 1차 함수에서 이 기울기가 모두 양수여서 순증가를 하거나 모두 음수여서 순감소를 해야 된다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둘 다 기울기가 양수거나 둘 다 기울기가 음수라면 두 기울기의 곱은 항상 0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a 플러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1은 0보다 커야 하므로 이 2차 부등식을 풀게 되면 이것은 가죠. 그래서 작은 것보다는 작고 그리고 큰 것보다는 크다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1보다 크다입니다. 문제 9번 풀이입니다. 함수 fx는 x 플러스 7분의 마이너스 5x 플러스 3에 대해서 함수 gx가 아래 조건을 만족할 때 g-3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밑줄 친 조건을 잘 보면요. g를 f에 합성한 것과 f를 g에 합성한 것이 항등함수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어떤 함수 f에 대해서 이제 화살표를 타고 쭉 갔는데 다시 g를 타고 왔더니 자기 자신의 대응이 됐대요. 그러면 갔다가 갔다가 그랬을 때 자기 자신이 되려면 갔다가 다시 오는 수밖에 없겠죠. 즉 g는 함수 f의 역함수라는 결론을 이 식을 가지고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얻고 싶은 건 g-3이에요. 근데 g는 f의 역함수이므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물론 쉽게 풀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헷갈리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을 a라고 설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제 양변에 f라는 함수로 합성을 해주면 이렇게 풀리겠죠. 그런데 f 인버스와 f를 합성을 하면 이것이 거의 상쇄되는 것처럼 보여서 항등함수가 되니까 결국에는 좌변에는 마이너스 3밖에 남지가 않게 돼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FA는 마이너스 3을 만족하도록 하는 A값이 됩니다. 자, 그러면 A를 원래 식에 대입을 해볼게요. A 플러스 7 분의 마이너스 5A 플러스 3, 이것이 마이너스 3이니까 양변에 A 플러스 7을 곱해주게 되면요. 이렇게 풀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럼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5A 플러스 3은 마이너스 3A 플러스, 마이너스 21이 되고요. A는 A끼리 모으고 상수는 상수항끼리 모으면 이렇게 되니까 A는 12가 됩니다. 따라서 G 마이너스 3은 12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문제 10번 해설입니다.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분모를 보면요. 좌변의 분모가 x 플러스 1, x 플러스 2니까 이 마이너스 계산을 하기 위해서 통분이 필요해 보여요. 근데 이것을 통분하게 되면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겠죠. 이것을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됩니다. 즉 좌변과 우변의 분모가 정확히 일치하게 돼요. 따라서 그냥 이 문제는 좌변을 통분해서 계산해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x 플러스 1에서 통분을 하기 위해서 분자분모에 x 플러스 2를 곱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게 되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1, x 플러스 2. 분자분모에 x 플러스 1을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개를 분자 부분만 전개를 할게요. Ax 플러스 2a 그리고 bx 플러스 b 하고 마이너스가 연결이 될 때는 이제 뒤에 전체 항을 묶어서 계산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분자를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런데 이때 이제 한 번만 더 계산을 하면 a-b x 플러스 2a-b 이렇게 분자를 정리할 수 있게 돼요. 근데 이것이 정확히 무엇과 같아야 되냐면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2분의 4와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분자 부분이 정확히 4와 같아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이 얘기는 a-b는 0이 돼야만 x항이 소거되겠죠. 그리고 상수항인 2a-b는 4여야만 합니다. 그러면 앞에 a-b가 0이니까 a는 b라는 결론을 얻게 되죠. 따라서 이것을 두 번째 식에 대입하면 2a-a가 되고 a는 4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a와 b는 모두 4로 같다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